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4장 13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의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인데요. 어제는 이런 말씀이었죠. 너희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잘 생각하고 그들을 돌봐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 사이에는 고기를 먹느냐 마느냐의 그런 논쟁, 그리고 어떠한 절기, 유대인들이 지키는 그런 여러 가지 절기들을 지켜야 하느냐 마느냐, 근데 이러한 논쟁들이 있었고, 이 서로의 배경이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볼 때 고기 먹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또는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서로 그런 관점의 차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 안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믿음이 강한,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고 날짜를 지키든 절기를 지키든 안 지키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렇게 믿음이 강한 사람이 있었던 반면에 고기를 먹는 문제에 여전히 묶여있고 절기를 지키는 문제에 여전히 묶여있는 믿음이 약한 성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가 오늘 이 14장 13절부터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13절에는 서로 다시는 비판하지 말아라. 형제 앞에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두지 말아라. 그러니까 너의 행동으로, 너의 그런 정죄나 비난하는 말로 형제를 넘어뜨리지 말아라. 14절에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죄라고 생각하는 일이 있어요. 아, 이 일은 죄다. 아, 이 일은 좀 잘못된 것 같다. 우리 양심에 이렇게 꺼리낌을 주시는 거예요. 양심의 정죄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우리 양심을 통해서 이 일은 아니다라고 꺼리끼게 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면서, 그것을 계속 무시하면서 그 일을 하는 것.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 일을 계속해요. 그러면 그게 우리에게 죄책감도 주고 죄도 되는 거죠. 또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형제들이 영향을 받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을 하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네가 속되다고 여기는 그런 것을 네 마음의 양심이 자꾸만 거리끼는데도 행하게 된다면 그게 너에게 문제가 된다. 속되게 된다. 그러면서 이제 15절에는 음식으로 말미암아서 형제를 망하게 하지 마라. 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17절. 그러니까 비본질적인 거예요. 먹고 마시는 것은 비본질적인 건데 그 비본질적인 논쟁 때문에 고기를 먹어야 돼, 절기를 지켜야 돼, 비본질적인 논쟁 때문에 형제를 넘어뜨리지 말고 오히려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을 더 나타내기 위해서 힘쓰고 그것을 묵상하고 바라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18절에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동시에 사람들의 칭찬도 받게 된다라고 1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다는 이 원어적 의미는 보석업자가 어떤 보석을 보고 이게 진짜 좋은 보석인가 어떠한 보석인가를 감정하기 위해서 정말 세심히 살펴보고 관심을 갖고 그리고 아, 이것은 정말 좋은 보석이다 라고 승인하는 모습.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은 뭐야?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야 라고 세상 사람들이 보석을 감정하듯이 우리를 본다는 거예요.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우리의 말과 행실과 뭐 태도와 이런 것들을 계속 봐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의와 평강과 희락을 나타내는 인생이라면 이들이 우리에게 칭찬을 해주는, 이건 좋은 보석이야 라고 감정을 내리겠죠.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본질적인 고기를 먹느냐, 절기를 지키느냐 이런 거에 자꾸만 얽매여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람들을, 그리고 함께하는 공동체의 사람들을 넘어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겠죠. 그러면 뭐예요? 그러면은 교회 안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맨날 민감한 문제 있잖아요. 뭐 술 마셔요, 뭐 담배 펴요, 또 뭐 해요, 뭐 도박해요. <laughs> 이런 거 뭐 괜찮은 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그런 식으로 가죠. 항상 그렇게 뭔가 극단으로 치닫고 싶은데, 당연히 그런 것을 하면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면 성령께서 함께 하신 사람이 아니죠. 성령께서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양심의 거리낌이 있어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그 양심의 거리낌의 사인을 무시하고 하는 거잖아요. 죄에 더 끌려서. 이런 걸 생각해야 된다고요. 당연히 양심의 거리낌을 성령께서 먼저 주십니다. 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 이제 정죄하지 말라고 했어. 형제를 속된 것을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라고 했어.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가 소중해. 자유, 자유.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요, 그럼 뭐 리버테리안 이 말하는 것처럼 자유만능주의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자유는 자유만능주의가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어떤 자유냐면 나의 자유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를 생각하면서 실행되는 자유입니다. 무분별한 자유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뭐 우리가 몸을 팔아도 되냐, 예. 성매매를 우리가 해도 되냐, 내 몸이니까 자유잖아. 내 몸이니까. 우리가 내 장기를 팔아서 수익을 마련해도 되냐, 내 몸이니까. 자유주의자들은 가능해요. 자유만능주의자들은 가능합니다. 내 몸이니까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뭐 몸도 팔 수도 있고 뭐도 할 수도 있고 내 마음이잖아. 내 자유니까.
그런데 기독교적인 사고를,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우리한테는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몸에 대한 이 소중함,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몸으로 범죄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의 몸으로 성적인 방종이나 그런 것들을 흘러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유에서 벗어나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유 만능주의가 아니에요. 우리의 자유가 무분별한 자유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특별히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하지 말아야 되는 사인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억지로 계속 무시하고 행하는 것은 반드시 죄다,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양심의 정죄함을 받을 때 우리가 그런 것들을 행하지 않아야 될 것을 여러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23절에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 그런 것은 다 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양심의 거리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 믿음에 양심의 거리낌이 전혀 없어요. 그럼 하세요. 믿음에 양심의 거리낌이 일어나요. 그래서 아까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술 얘기도 한 것처럼 여러분 뭐 한 잔 정도 마시는 거, 아 내가 뭐 한 잔 마시는 거 괜찮지. 여러분 양심에 전혀 거리낌이 없으면 하세요. 예, 전혀 거리낌이 없으면 하세요. 근데 여러분 양심에 거리낌이 생겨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리스도인으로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하지 말아야죠. 그러면서 하면 여러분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제 정죄하는, 예, 사단이 여러분을 정죄할 수 있는 참소가 되는 거죠. 근데 어쩔 때는 뭐 한 잔 먹어도 될 것 같고 <laughs> 어쩔 때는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예, 하세요. 양심의 거리낌이 전혀 없으면 하세요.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살아 계시다면 양심의 거리낌을 주실 것이고, 어떤 이 문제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양심의 거리낌을 주실 것이고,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전혀 양심의 거리낌을 주시지 않으시겠죠. 그것은 여러분이 그동안 성령님의 음성을 계속 무시했던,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laughs> 양심의 화인을 맞은, 성령님의 경고를 계속 무시해서 그분이 더 이상 여러분에게 친밀한 말씀을 걸어오시지 않는 상황이 되었을 수도 있고, 그럴 때는 회개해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리가 계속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내버려 두심에 그런 무서운 형벌 가운데 나아가는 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내가 성령님을 만났다고, 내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살 수 있는 거죠. 신앙생활, 그냥 종교생활은 계속하면서 내가 성령님과 함께하고 있잖아 착각하면서 살 수 있는 거죠. 미묘한 문제긴 하지만 분명히 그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구원을 얻었다 착각하는 거죠. 구원을 받았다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아무런 변화도 없고 내 삶에 그 중생을 경험한 자의 모습으로의 성화가 되는 삶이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성화의 열매들이 하나도 없는데, 증거들이 하나도 없는데, 변화의 증거들이 하나도 없으면서 그냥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나는 성령이 계시겠지라고 착각하는 인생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오늘도 말이 길었네요. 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오용하지 맙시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오용해서 연약한 자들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야 되겠어요. 잘못된 말, 잘못된 가르침 절대 해서 안 되고, 내가 양심에 거리낌이 없다고 해서 다른 형제가 나의 행동으로 인해 넘어지게 되면 하나님 그 기뻐하시지 않는다고 했어요. 항상 고려하고 항상 생각하고 덕을 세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